자, 상관관계 중단원마무리 풀겠습니다. 여러분들 1차 함수를 배웠잖아요. 1차 함수에서 이제 우리가 기울기를 이렇게 이쪽 방향 기울기를 양의 기울기, 이쪽 방향을 음의 기울기라고 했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그대로 가져와서 분포가 산점도를 표현했을 때 분포가 이렇게 생기면 양의 상관관계, 이렇게 생기면 음의 상관관계라고 약속을 해요. 그래서 양음은 자, X쪽 X가 증가한다고 했을 때 Y도 증가하면 X를 증가하는 방향으로 고정했을 때 Y도 증가하면 플러스 기울기, 감소하면 마이너스로 정의를 했었잖아요. 네, 그래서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얘는 무슨 상관관계? 그렇지, 얘는 음의 상관관계. 1번은 음의 상관관계, 2번은 양의 상관관계, 자, 3번은 상관관계가 없다. 여러분들 상관관계 없는 경우 수업 시간에 얘기했었는데 이렇게 축에 평행하게 점의 분포가 보여도 상관관계가 없다고 했어요. 헷갈리지 마세요. 축에 평행하게 점들이 모여 있어도 축에 평행하게 모여 있는 것도 상관관계가 없다고 정의합니다. 네, 2번은 선생님이 이거를 여기에서 찍기에는 시간이 그러니까요. 이제 찍어져 있는 그림을 보여줄게요. 자, 됐지요. 자, 2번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렇게 이것들을 여러분들이 휴대전화 사용 시간을 X축 방향으로, 그다음에 메시지 수신 횟수를 Y축 방향이라고 생각해서 점들을 찍으면 41,36을 찍으면 되는 거잖아. 그럼 41,36 이렇게 이렇게 하나 찍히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다 이 11개의 점을 찍어보면 이렇게 표현이 된다고 해요. 자, 그러면 이건 무슨 상관관계다? 기울기가 양의 방향이기 때문에 양의 상관관계라고 정의한다는 거예요. 자, 3번을 보시면 지금 국어 성적과 영어 성적 사이가 자, 이런 상관관계, 양의 상관관계를 갖네요. 그죠? 이랬을 때 1번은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지 말하라고 했으니까 양의 상관관계라고 말하면 되고요. 2번은 국어 성적과 영어 성적이 모두 60점 이상. 그럼 보세요. 국어 성적은 X축에 있으니까 좌우로 봐야겠죠. 그럼 60점 이상이라고 하면 여기 60 이렇게 했을 때 이 부분이야. 국어 성적이 60점 이상인 학생은 이해되죠? 자, 근데 영어 성적도 60점 이상이어야 되거든. 영어 성적은 여기 있죠. 이렇게 봐야 된다고. 이렇게.
그럼 이게 모두라는 표현은 이쪽 부분에 있으면서 동시에 여기를 만족하는, 이걸 집합에서는 교집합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나중에. 그러니까 60보다 크고 좌로도 60보다 이상이고 60 이상이고, 그러니까 바로 이 부분이 되는 거죠. 이 부분. 이 부분에 있는 점의 수는 하나, 둘, 셋, 네 개예요. 네 개. 네 개. 자, 그래서 여기서는 물어본 게 학생 수였잖아. 그러니까 4명이라고 하면 되는 거죠. 4명. 이해되셨죠? 네. 그런데 이제 밑에 5번 보면 퍼센트를 묻기도 하거든요. 그럼 이런 경우도 우리가 퍼센트를 물을 수 있겠죠. 그쵸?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 4번. 오른쪽은 민성이네 반 학생 10명을 대상으로 집에서 학교까지의 거리와 등교 시 집을 나서는 시각을 조사하여 나타낸 표이다. 집에서 학교까지의 거리와 등교 시 집을 나가는 시간을 산점도로 나타내라. 네, 이것도 선생님이 나타내기가 그러니까 나타낸 걸 찾아서 보여주면, 자, 이 그림을 참고하면 됩니다. 자, 요렇게 우리가 산점도를 나타낼 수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사실은 그려보지 않아도 상식적으로 알 수 있는데, 집에서 학교까지 거리가 멀면 어떻게 나와야 돼요? 일찍 나와야 돼요? 늦게 나와야 돼요? 그죠? 일찍 나와야 되겠죠? 그러니까 집에서 학교까지의 거리가 멀면 등교 시 집을 나서는 시각이 빨라지고요. 집에서 학교까지의 거리가 가까우면 등교 시 집을 나서는 시각이 늦어짐을 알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음의 상관관계가 있다고 말할 수 있겠지요. 자, 마지막 5번을 보면요. 자, 달리기 점수가 던지기 점수보다 높다. 자, 보세요. 우리가 이렇게 여기에 원점일 때 이렇게 선을 긋잖아? 그럼 이 선이 바로 뭐냐면 달리기와 던지기 점수가 같은 아이들이에요. 그죠? 이 네 명은 달리기와 던지기의 점수 같은 아이들이에요. 자, 그러면 이 선을 경계로 해서 나눠지는 부분에 대해서 해석을 해보자는 거지. 자, 이 아랫부분은 어떤 애들일까요? 여기. 이 애들은 던지기 점수가 달리기 점수보다 높은 아이들이겠죠. 이거 봐봐. 얘. 얘는 던지기는 2점인데 달리기는 1점이잖아. 얘는 던지기는 3점이고 달리기는 2점. 그러니까 던지기 점수가 달리기 점수보다 상대적으로 높은 아이들인 거죠.
이해됐나요? 자, 그러면 1번 달리기 점수가 던지기 점수보다 높은 학생. 그럼 달리기는 지금 Y축에 있고 던지기는 X축에 있잖아? 그러니까 Y랑 X 중에 Y가 큰 애들. 그러니까 이 선에서 이쪽 부분을 찾으라는 거지. 이쪽, 이쪽, 이쪽. 그러니까 몇 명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이죠. 다섯 명, 5명. 자, 그리고 던지기 점수와 달리기 점수가 같은 학생. 그럼 아까 말했는데 여기 요 라인에 있는 애들이 같은 애들이잖아. 몇 명이에요? 4명. 4명. 그럼 4명은 몇 퍼센트냐면 전체가 16이니까 이게 전체에서 비율이고요. 그걸 퍼센트로 바꿀 때는 곱하기 100을 하면 되지요. 그래서 4분의 1이니까 계산하시면 25%가 나오겠죠. 25%. 답은 25%가 됩니다. 예, 마칠게요.